아이고, 주지를 잘 뺐구나. 아이고, 봄비가 이게 오나. 뭐 주지를 다 뺐습니다. 여기도 나무가 한 28년, 9년, 30년 된 나무인데 주지를 다 빼셨네요. 전정 현장 나온 지가 오늘이 28일째입니다. 자, 어떻게 잘 뺐나 한번 보고, 빼시고, 바리코트를 다 발랐습니다. 보니까 작년에 상당히 우거져 가지고 착색에 애를 먹었는데, TR율은 적정히 잘 맞췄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불구하고 많이 복잡했죠. 예. 주지는 잘 뺐습니다. 보니까 주지는 잘 뺐어. 야, 이거 뭐 나무가 빵꾸 나쁘네. 야, 관통됐어.
뭐 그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성목이 많네. 주지를 잘 빼니까 나무가 상당히 훤하게 보입니다. 물론 여름 되면 또 신초가 발생되겠지만 상당히 잘 뺐다는 생각이 들고. 여기가 4,000평 됩니까?
예, 그런
총 4,000평. 아, 또 크네. 아, 누가 그 제초제, 뭐 발화전에 좋은 제초제가 있는데 그 영상에 좀 올려달라는 그 말이 있어가지고, 그 뭐 올려 그러면은 가서 또 한 바퀴 찍어야 올릴 수 있으니까.
네.
예. 좀 비싸긴 비싼데, 그게 한 병당 1,000평 정도 땅에 뿌리면은, 봄에 발화전에 한 뿌리고, 7월 초에 한 뿌리고, 그 두 번 뿌리더라고, 보니까. 제초 효과는 좋더라고요, 보니까.
특히 발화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발아 억제제죠. 풀이 전혀 못 나오게 하는 거지. 그 영상에 올려보면 이제 보시면 알게 되니까. 아, 또 얘는 뭐 이거 다 파먹었네. 여기서 서로 올라와가지고 받아보셨네. 꽃은 어떻습니까?
뭐 쓸만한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이런 건 꽃은 좋네. 꽃은 괜찮네.
나쁘진 않습니다.
이 꽃은 좋습니다, 보니까. 이거는 보니까 이게 2차 생장도 많이 안 보이네요, 보니까.
네.
좋은 편이네요.
아이고야. 한번 잘라보세요. 어디서 보자.
오늘도 최대한 좋은 것만 남기고, 네, 좀 건드려.
그렇지. 좋은 거 남기고, 전정은 저게 톱전지를 잘해야 돼, 그죠? 주지 하나를 잘 빼는 게 좋은 거지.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정리하고, 햇빛 잘 들어오게 딱 해주고, 예. 또 나무 수세에 맞게끔 솎아내야 되고. 잘하시네. 아직 전지하려고 하면은 <clears throat> 3월 10일까지 돼야 되겠죠. 빨리 해도.
중순 넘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3월 중 넘어야 되겠죠.
네.
원래도 깍지벌레하고 갈색 날개 매미충 산란 현상이 너무 많아요. 원래 기계유제 한번 쳐야 될 것 같은데.
다른 가수원 가니까 많더라고요.
많죠? 홍도에 많아, 홍도에. 복숭아하고.
옷에 허옇게 묻어 나옵니다.
예?
옷에 허옇게 묻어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제 기계유제하고 이제 화상병하고 같이 뿌려야 되지 뭐.
네. 그렇죠.
또 나무 수세가 너무 약한 나무나 너무 유목은 또 뿌리시면 안 되고. 아이고야. 저 위에 뭐, 저거는 결과적으로 잘 됐네. 수세 센 거는 이 볼때를 좀 세워놔야 됩니다. 저기 이제 그 컨트롤 역할을 해줘야 되지, 이게.
새로 받으니까 수세가 너무 세지네요.
예. 너무 세죠, 그죠?
예.
밑에 뿌리가 굵으니까.
그래서 많이 자르지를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러 다부하게 놔두는 거라.
네.
양분을 분산시켜줘야 되니까.
또 주지도 굵은 걸 한 개 뺐거든요.
전정을 막 이쁘게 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라, 그 나무 형태에 맞게, 힘에 맞게 놔두는 거지. 아, 비가 또 오네.
오라고 할 때는 비도 안 오고.
그러니까 요거 맞추고 이제 제초제, 알리온 영상이 이제 나올 겁니다. 참 비행기 많이 지나다니네. 아이,
이제 밑에 저걸 안 하고 왔네.
네?
밑에 저걸 안 하고 왔네.
자, 빠졌구나, 하나. 이따 하지 뭐. 내려가면서. 야, 이 돼지 빼고 하니까 전정하기 정말 쉽네.
편하죠.
편하게. 가서 뭐 헌해져 붙네. 야, 참.
자, 그래, 이제 내양지 빼고 무조건 햇빛이 햇빛. 햇볕하고 비배 관리하고. 아,
쭉 가보세요. 뿌려지는 상태로 봐서는 뭐 전체적으로다가 괜찮은 것 같아요.